간만에 유출 소식입니다. 이번에는 새 확장팩 유출인데요. 유출된 내용대로라면 새 확장팩은 12월 7일, 아마도 한국 시간으로는 8일 새벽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확장팩의 이름은 임대함이라고 하네요. 제일 먼저 유출이 시작된 곳은 인스턴트 게이밍 사이트인데요. 항상 여기서 가장 먼저 유출을 하는 것 같아요. 심즈4 렌탈 하우스라는 이름으로 12월 8일 EA 앱을 통해서 새 확장팩이 나온다고 올라와 있었습니다. 이미지는 그냥 어디서 퍼온 것 같긴 한데 박스 아트랑 로고가 그럴듯하게 올라와 있는 데다가 이 웹사이트에서 유출되었던 정보가 거의 대부분 사실이었던 만큼 진짠가 하던 차에 더 자세한 세부 내용이 유출되었습니다. 참고로 인스턴트 게이밍에서 유출한 것들은 아일랜드 라이프, 코티지 라이프, 심즈4 무료 전환 등이 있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를 유출한 거는 아나디우스라는 트위터 리안이었는데요. 찐 박스 아트, 설명 등이 이 사람에 의해서 완전히 유출되었어요. 임대 확장팩에 유출된 박스 아트입니다. 커다란 흰 박스가 가장 눈에 띄는데 제 눈에는 이게 우편함처럼 보이고요. 딱 보니까 아파트나 다가구 주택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주목할 점은 심들의 의상, 가구템이 중국풍이라는 것입니다. 약간 동양풍. 문고리도 잘은 안 보이긴 하는데 동양풍인 것 같고 심들이 입고 있는 옷의 무늬나 장식품도 어떻게 보면 좀 홍콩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 또 초록색 브릿지를 넣은 심이 청구서를 보면서 행복해하고 있는데요. 당연히 세입자는 아니겠고 제 생각엔 집주인이지 않을까 싶어요. 세입자가 청구서를 보고 행복할 일은 없습니다. 또 앞쪽에 흰 티를 입은 배 나온 할아버지가 건물주인 것 같은데 안쪽에 숨어있는 심들이 세입자들인데 청구서를 내기 싫어서 숨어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또 이 와중에 여심 헤어가 너무나 예뻐 보여요. 양갈래 같기도 하고 뭔가 꼬불꼬불한 게 좀 제 스타일. 또 지난 그로잉 투게더가 가족들 사이의 유대감에 집중한 팩이라면 이번 팩은 이웃들 사이에서 생길 수 있는 일들을 풀어낸 팩인 것 같아요. 다가구 주택, 지역 사회활동, potluck 파티 등이 새 팩에 중심적으로 포함될 거라고 합니다. 유출된 내용의 일부를 보면 이제 심들은 여러 주거용 임대 부지를 소유하고 관리할 수 있으며 이사할 수 있습니다. potluck부터 퇴거까지 할 일이 많이 있습니다. 라고 해요. 참고로 potluck은 여러 사람들이 각자 음식을 조금씩 가져와서 나눠 먹는 걸 말합니다. 심즈4에서는 1가구 1주택 규칙이 있었는데요. 아무리 돈이 많아도 집은 딱 한 채만 가질 수 있었어요. 그 점을 아쉬워하던 심어들을 위해서 이런 팩이 나온 모양입니다. 자, 그러면 새 팩의 새로운 기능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첫 번째는 조기 구매 혜택입니다. 11월 2일부터 1월 18일까지 새로운 팩을 구매하면은 그릴카트, 길거리 우산, 과일 바구니 특전이 주어진다고 합니다. 이 특전으로 집에서도 길거리 야시장 느낌을 낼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새로운 부지 유형입니다. 다가구 주택으로 창의성을 발휘해보세요.
임대를 위한 지하 스위트룸, 두 가구가 가까이 지낼 수 있는 두 가구용 연립주택, 심지어 아파트까지 원하는 대로 꾸밀 수 있다고 합니다. 두 가구용 연립주택은 두 개의 세대가 한 채에 살 수 있는 주택을 말하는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부동산 관리입니다. 부동산 소유심은 시몰레온을 벌고 주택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 임차인들과 같은 건물에 살면서 함께 생활할 수도 있고 여러 부동산 투자로 수입을 창출하며 별도의 거주지에서 따로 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관리 등급이 좋지 않으면 임차인이 반란을 일으켜 재앙을 초래할 수 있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네 번째는 가까워진 이웃인데요. 임대주택에 거주하는 심들은 주변을 기웃거리면서 유대감을 형성하거나 혼란을 야기할 수 있다고 합니다. 친밀감은 조화 또는 드라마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임대주택에 사는 심들은 필연적으로 서로의 삶에 얽히게 됩니다. 포트럭 파티에서 친목을 도모하거나 정원이나 다른 공용 공간에서 만나고 도청, 기웃거리기, 심지어 무단 침입을 통해 서로의 비밀을 알아낼 수 있는 충분한 기회를 갖습니다. 이 부분에서 중요한 건 바로 무단 침입인데요. 심즈 전작에서는 도둑이 있었어요. 갑자기 웅장하고 수상한 노래가 나오면서 줄무늬 옷에 검은 비닐을 쓴 도둑이 살금살금 나타나 심들의 소중한 애정템들을 훔쳐가곤 했었는데요. 이 좀도둑이 심즈4에도 드디어 생기는 거를 암시하는 문구 같아요. 그래서 외국 심어들은 이 문장에 굉장히 막 심장을 부여잡고 떨려하면서 기대를 하는 중인 듯 합니다. 역시 이런 인성이 좋지 않은 행동들을 게임에서 하는 거를 전 세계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로운 마을은 토마랑이라는 이름을 가졌다고 합니다. 야시장, 이국적인 음식, 독특한 아이템이 있다고 하네요. 가능성이 가득한 새로운 세계를 탐험해보세요. 식물원을 방문하고 영혼의 집에 곡물을 남기고 동물 보호구역을 탐험해보세요. 토마랑이 제공하는 가장 상징적인 것 중 하나는 새로운 음식과 독특한 물건을 발견할 수 있는 야시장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지금까지 유출된 내용인데요. 여러분은 유출된 새 확장팩 내용을 보고 어떤 점이 기대되나요? 요약해서 말하자면 다가구 주택을 소유하고 빌려줄 수 있고 그걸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추가되고 야시장. 이 야시장이 좀 기대되죠. 되게 예쁠 것 같은 느낌? 이웃들의 비밀을 파헤칠 수 있는 그런 비밀적인 활동들을 할 수 있는 기능들이 추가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의 기대도는 1부터 10점까지 해서 몇 점 정도인가요? 이제 뭔가 심즈4 확장팩이 나올 만큼 많이 나오다 보니까 게임의 기능적인 부분에 중점을 두고 있는 그런 팩들이 좀 나오는 느낌? 그리고 그 요정팩이 다음 확장팩이 될 거라는 그런 루머가 있었는데 진짜 루머였나 봐요, 그거는. 아니면은 조금 아직 기대를 해봐도 되는 걸지 모르겠어요. 자, 하여튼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